선입니다. 저는 지금 지리산 노고단으로 가는 첫 길목 성삼재 휴게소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바람도 강하게 불고 비도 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앞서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이곳으로 오는 버스가 이 구례 군민들의 의견이 전혀 반영이 되지 않은 채 갑작스럽게 신설이 된 상황입니다. 이로 인해서 생긴 문제점들을 이야기하고자 관계자분들이 지금 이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곳에 나와주셨는데요. 자, 이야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이곳 성삼재 휴게소 이 국민들에게는 어떤 곳인지부터 해서 간단하게 이 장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동양의 알프스라고 자칭하는 지리산 노고단, 이것이 얼굴이 돼가지고 남쪽 얼굴이 돼가지고 지리산 속에서도 제일로 경치가 좋은 곳이고 명승지입니다. 이곳은 구례 것입니다. 구례의 땅입니다. 불구하고 이곳을 경상도 쪽에다가 야합에 의해서 각본에 의해서 이 산속에다가 고속버스 노선을 허가를 해줘 버렸어요. 그래서 저희들은 거기에 결사 반대를 하는 곳이고 이곳이야말로 우리 구례가 지켜내야 할 그런 그 곳이다 해서 이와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구례 국민들에게는 굉장히 각별한 장소이기도 한데 이곳으로 이렇게 갑자기 신설된 이 직행버스가 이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예. 예.
자, 제가 듣기로는 어제 군수님께서 이 국토부 관계자들을 만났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뭐 어떻게 됐나요?
예. 우리 이제 휘하의 구례 군민이 어제 대거 세종시를 향하니까 사전에 인지한 우리 군수가 가만히 있을 수 없잖아요. 국토부를 미리 올라가서 관계자들하고 협의를 하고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분노에 차가지고 오니까 나와서 누가 해명 내지 답변을 좀 해주라. 그러니까 수순을 제대로 밟아서 허가난 것을 이제 와서 어쩔 수가 없다. 아무도 나오지도 않고 만나주지도 않고 아주 푸대접을 해버렸어요.
아, 그러면 결국은 만나지 못하고 이야기를 나누지 못하고 다시 돌아오신 상황인 거네요.
그러죠.
그렇다면 현재 정확히 어떤 상황이고 어떻게 앞으로 개선 여지가 조금 보여지나요?
지금 현재로는 달걀로 바위치기다 쉽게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저렇게 그 당의 업무를 관장하고 있는 국토교통부에서조차 이 모양이고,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풀어나가야 할 것인가는 계속적인 말하자면 숙제입니다, 저희들. 그래서 이제 각 그 정부 요로 뭐 국회 뭐 청와대 할 것 없이 이제 전 국민들 나서서 최선의 방법을 강구하려고 합니다.
아, 아직까지는 조금 이제 난항을 겪고 계신 것 같은데, 아, 이게 사실 정확히 한번 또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로 오는 이제 직행버스가 신설이 됨으로써 구례 국민들에게 끼치는 이 피해 상황들 구체적으로 한 번 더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50년 전에 우리는 구례군민 전체가 이 십시일반으로 10원, 20원 걷어가지고 국립공원 1호를 만들었습니다.
네.
당시에 이제 국회의원이나 이 환경단체 이런 데서 앞장을 서가지고 국립공원 제도를 미국에서 도입을 해가지고 이것을 우리 손으로 만들었고, 만든 후에는 관문을 구례로 가져와야 된다 해가지고 역시 1호지 관문도 구례에다가 설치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오는 과정 중에 우리 구례 사람들은 공원지역으로 묶여버리기 때문에 사유재산 행사를 전혀 못 해버렸어요. 재산 행사, 행사를. 그렇게 피해만 많이 봐왔던 터인데, 그러면서도 참고 견디면서 환경 보존을 위해서 노력해 왔는데, 지금 이 청천벽력과 같은 짓이죠. 이제 구례를 향해서 노고단을 가고 성삼재를 가고 하는 것이 아니고, 이제는 경상도의 노고단, 경상도의 성삼재가 돼버린 양으로 이쪽을 경상도로 와버리면 서울 등지에서 하는 사람들이 저 우등고속 저것을 타면은 바로 성삼재 갖다 내려주니까 얼마나 편리하겠어요. 그 사람들의 편익 도모 차원에서는 이해가 가나 우리 구례 군민으로서는 도저히 용납할 수 없죠. 이 좋은 자연환경 속에 노선버스, 그것도 고속 시외버스를 운행한다고 하는 자체는 성토되어야 됩니다.
아, 이제 구례 하면은 또 지리산이고 지리산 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이 노고단.
노고단이죠. 네.
자, 굉장히 아끼고 아끼셨는데 또 이런 문제가 불거지다 보니까 의견 충돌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앞으로의 계획을 조금 간단하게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앞으로 계획은 당장 24일 날 밤 11시 50분인가 동서울에서 출발한대요.
네.
처음으로 개통을 한 거죠. 그래서 저희들은 그 안날, 출발한 날 밤 내지는 이튿날 새벽에 많은 구례 군민이 현장에 와서 버스를 진입을 방해하려고 합니다. 물론 그 방해함에 있어서는 애로도 많고 도로교통법상의 법의 저촉도 되고 그러하겠지만은 묵살하고 우리도 헐짓은 한번 하고 이 정계 여론이나 모든 사람들이 우리의 공감대가 이루어지도록 최선을 다할 겁니다.
네. 자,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자, 이런 문제점에 대해서 의견을 표출하기에, 이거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예, 수고 많습니다.
네. 자, 자연 환경 훼손의 문제, 그리고 이 지역 소상공인의 생활 문제 등 또 친환경 버스를 도입하기 위해 그간에 들여왔던 이 노력들이 한순간에 물거품이 될 수 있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수고하세요.
자, 아무래도 이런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고 갑작스럽게 신설된 노선이다 보니 약간의 아쉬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서 빨리 이런 문제들이 조속히 해결이 돼서 이 구례 군민도 좋고 구례 또 노고단을 찾아주시는 많은 타 지역 분들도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성삼재 휴게소에서 박지선이었습니다.